처음보다는 순이 이렇게 많이 죽었어요. 이렇게 약한 불에 이렇게 덮어줄게요. 이렇게 나무 주걱으로 사용해서 하니까 뜨겁지는 않네요. 약간 따뜻할 정도 되거든요. 완전히 말릴 동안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. 1차 덮은 걸 이렇게 채반에 놓고 수분을 좀 날려 보낼게요. 좀 말린 다음에 다시 2차로 프라이팬에 넣고 덮어줄게요. 이렇게 연꽃차가 완성됐습니다. 연꽃잎을 프라이팬에 덮고 말리고 해서 이렇게 세 번을 반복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잘 3일 정도 말렸어요. 연꽃차 말린 것을 이렇게 지퍼팩에 넣어가지고 냉장 보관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연꽃차 드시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한 줌씩 따뜻한 물에 넣어가지고 차로 마시면 돼요. 우려가지고요. 이렇게 주전자가 준비되어 있으면 이렇게 연꽃잎을 이렇게 잘 말린 거를 요 안에다 놓고 우려주시면 돼요. 잘 우려지면은 컵에 따라 마시도록 할게요. 연꽃차가 다 우려졌으면 잔에 따라 마시면 됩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약간 보리차처럼 이렇게 색깔이 우러났어요. 아까 말랐을 때는 굉장히 작아 보였는데 지금 이렇게 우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큰 상태로 됐어요. 연꽃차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꽃 향과 함께 구수한 맛이 나네요. 오늘은 이렇게 연꽃차를 준비했습니다.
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